안녕하세요. 수다몽더 역사 속 사건 파일 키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왕의 아들, 조선의 왕자라는 엄청난 신분을 가진 개망나니 살인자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주인공은 조선 제14대 임금, 선조의 여섯째 아들 순화군입니다. 여러분, 수다몽 영상은 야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해주세요. 선조는 참 여러모로 후대의 비난을 많이 받고 있는 왕인데요. 선조 본인뿐 아니라 이렇게 그의 아들들도 잔인무도한 짓을 많이 하여 후대에 이렇게 기억하게 되었네요. 선조의 14명의 아들 중 임해군, 정원군, 순화군은 개망나니 삼형제로 불릴 만큼 망나니 짓을 많이 한 아들들입니다. 그중 순화군은 1580년 선조와 순빈 김씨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이름은 이보입니다. 순화군은 어려서부터 성격이 괴팍하고 동물들을 괴롭혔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봐서 그의 잔혹한 성격은 타고난 것이 아닌가라는 짐작을 해봅니다. 순화군이 잔혹함을 본격적으로 드러낸 것은 1592년 일어난 임진왜란 이후부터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순화군은 모병을 위해 강화도로 파견을 나갔는데 왜군이 북상을 하자 함경도로 후퇴하게 됩니다. 하지만 왜군들은 그곳까지 쳐들어왔고 순화군은 형인 임해군과 함께 포로가 되고 말죠. 이때 순화군에게 일말의 동정이 가기도 하는 것이 당시 나이가 13, 14 정도의 미성년이었는데 전쟁터로 내몰린 것이죠. 선조는 자신이 가장 아끼는 아들 신성군은 15살임에도 자신을 수행하게 했고 13살의 순화군을 근왕병 모집에 나서게 했던 겁니다. 이후 조선은 배제된 채 일본과 명나라가 협상 테이블에 앉았는데 두 왕자를 포로로 쥐고 있는 일본은 영토 일부를 떼어주면 화친을 하겠다는 카드를 내밀게 되죠. 공식화되지는 않았지만 명나라는 일본이 남해안 지역을 점유하는 것을 묵인했고 또 일본은 명나라 군대가 조선에 주둔하는 것을 묵인하는 상황이 됩니다. 이 같은 묵인의 증표로 1593년 7월 포로로 잡힌 지 1년 만에 임해군과 순화군이 명군에 송환되죠. 순화군은 포로에서 풀려나 신계라는 곳에 머물렀는데요. 이때부터 그의 포악한 성미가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에게 가혹한 형벌을 가하기 시작했는데요. 자신의 대접을 소홀히 한다며 백성들에게 몽둥이를 마구 휘둘렀다고 합니다.
순화군 밑에 있던 궁노들도 순화군만 믿고 사람들을 때리며 괴롭혔는데 순화군은 오히려 이 궁노들을 감싸고 돌기만 했죠. 실록의 기록을 보면 순화군 이보는 오랫동안 신계에 머물러 있으면서 형장을 너무 가혹하게 쳐서 인심이 원망하고 떠나 뿔뿔이 흩어지는 자가 줄을 잇는다고 하니 지극히 놀랍습니다. 파직을 명하고 속히 올라오게 하여 폐단이 일어나는 일이 없도록 하소서 하며 선조에게 상소를 올렸는데 선조가 순화군을 파직할 수는 없다 라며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1599년 19살이 된 순화군은 공식적인 기록상에 첫 살인을 저지릅니다. 1599년 3월 순화군의 파직을 요청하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이유는 순화군이 이웃 백성을 때려 죽게 만들었는데 그가 왕의 아들이라서 피살자 쪽에서 소송을 제기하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순화군이 이렇게 때려 죽인 이가 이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보고를 받았음에도 어찌 이런 일을 저지른단 말이냐 하며 한탄을 했을 뿐 순화군을 파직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별다른 대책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순화군은 궁으로 돌아왔는데 처음으로 처벌을 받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선조의 첫째 왕비인 의인왕후 박씨가 죽어서 장례를 치르는 중에 그녀를 모시던 궁녀를 왕후의 관이 모셔진 빈전 옆 천막에서 강제로 붙잡아 끌고 와 겁탈을 했다는 겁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 광경을 목격한지라 발뺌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백성을 때려 죽인 것도 덮었건만 친어머니는 아니지만 왕비이면 어머니인 거잖아요. 부모의 상중 범간한 죄가 당시 조선사회에서는 엄청나게 큰 죄였기에 선조는 급기야 자신이 승지에게 직접 지시 내용을 적어 전하게 됩니다. 순화군 이보가 어려서부터 성질이 괴팍하여 내 이미 그가 사람 노릇을 못할 줄 알아 마음속으로 항상 걱정하였는데 이 같은 소행을 저질렀구나. 앞서 여러 차례 걸쳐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였으나 부자간의 정으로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오직 마음을 태우고 부끄러워할 뿐이었는데 오늘 빈전곁 여막에서 제 어미의 궁녀를 겁간하였으니 경악을 금할 수 없다. 내 차마 입 밖으로 내어 말은 하지 못하겠으나 국가의 치욕과 내 마음의 침통함을 어찌 다 말로 할 수 있겠는가. 내가 이 자식을 둔 것은 곧 나의 죄로서 군화를 볼 면목이 없다. 내가 직접 죄를 내릴 수 없으니 법에 의하여 처단하라.
왕이 처벌을 허락했으니 종시부에서는 순화군의 처벌을 보고했는데 사실 강간의 죄를 지었기에 왕자만 아니면 사형까지 내려야 했지만 왕자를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 이것을 불륜으로 슬쩍 바꾸어서 곤장 80대의 유배형을 내립니다. 하지만 왕자에게 곤장을 칠 수 있을까요? 이를 임금인 선조가 수용할까요? 당연히 곤장을 칠 순 없었지요. 선조는 순화군을 경기도 수원으로 유배 보냅니다. 하지만 유배를 갔어도 순화군의 악행은 계속됩니다. 수원부사는 왕의 아들인 순화군을 제지할 힘이 없었습니다. 순화군은 수원부사 권경우가 자신에게 먼저 인사를 하러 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관청으로 말을 타고 달려가 기둥을 칼로 치며 수원부사를 협박했습니다. 이에 겁을 먹은 수원부사 권경우는 업무를 보지 못해 결국 잘리는 어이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후 수원부사는 박이장으로 교체되지만 그 역시 순화군을 제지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할 뿐이었죠. 순화군은 형구를 마음대로 꺼내 형벌을 가하고 향리들을 때리고 괴롭혀 수원 지방 관리들이 순화군을 피해 도망을 가는 지경이었습니다. 결국 순화군은 가택연금을 명받게 되지만 금부도사가 담장을 쌓고 있을 때도 감히 내 발을 묶으려고 말도 안 되지 하며 뛰쳐나가 사람을 때렸고 가택연금 따위 무시하며 나돌아다니며 백성을 때리고 괴롭혔습니다. 선조 34년 2월 1일 실록에 기록된 경기관찰사 남이신이 선조에게 올린 보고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달 18일에 채소밭을 맡고 있는 노비 임동이 있었는데 채소가 신선하지 않다며 임동의 숙모를 데려가 20여 차례 형문하였는데 직접 장형을 집행하였습니다. 28일에는 읍내에 사는 김영수가 궁에 당직을 서러 왔는데 잡아들여 20차례 형문하였고 그가 입고 있던 옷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소고기와 생선을 올리지 않는다며 창고지기 노비 어리손의 집을 불태웠고 화공 정업수를 40여 차례 형문하였습니다. 국문을 봉하여 폐쇄한 뒤로는 즉시 담장을 허물고 나와 여염에 출입하며 백성들을 괴롭힘으로 온 고을이 비어 봄농사를 짓지 못하게 되니 매우 염려가 됩니다. 이런 보고가 올라온 이후에도 순화군의 만행은 계속됩니다.
약주를 가지고 온 노비를 마구 때리고 노비의 옷을 전부 벗겨 알몸으로 결박한 뒤 날이 샐 때까지 풀어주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다 1601년 2월 또 사람을 죽입니다. 남편이 맹인인 무녀가 장석을시라는 사람 집에서 역병을 쫓는 굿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술에 잔뜩 취한 순화군이 찾아와 그곳을 다 휩쓸어 버립니다. 굿을 하여 시끄럽게 했다는 이유였죠. 순화군은 먼저 무녀의 위아래 이빨을 한 개씩 뽑아버리고 집주인 장석을씨는 쇠뭉치로 이빨을 때려 깨부수고 집게로 잡아 빼어 9개의 이가 빠져버립니다. 무당은 얼굴에 피투성이가 되었고 피가 목구멍에 차 숨을 쉬지 못하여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장석을씨는 겨우 숨만 붙어 있다가 다음 날까지 살아 있었지만 결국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보고를 전해 들은 선조는 뭐? 우리 아들이 그랬다고? 같이 있던 종놈들 짓은 아니냐? 우리 아들은 그냥 옆에 있었던 것은 아니야? 하며 순화군을 두둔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자 순화군은 다시 한양으로 불려 올려졌고 가택연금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때리고 폐악을 부리며 나돌아다니게 되죠. 이런 상황에도 아들을 두둔하던 선조는 결국 순화군의 군호를 폐하고 서인으로 강등시키게 됩니다. 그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순화군은 밤이나 낮이나 거리를 쏘다니며 거슬리는 사람이 있으면 때리고 죽이기까지 했죠. 순화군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은 벌벌 떨며 도망을 쳤고 순화군 측근 무리들은 또 순화군을 믿고 도둑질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1604년 5월 순화군은 길을 가던 여인 2명을 살해하게 됩니다. 실록에는 순화군 이보가 사람을 죽였다 라고 아주 간소하게 써있는데 그 평을 읽어보면 순화군 이보가 더욱 흉악한 짓을 마구하여 거리를 드나들면서 사람을 만나면 번번이 죽였는데 이날에도 두 여인을 죽여 참혹한 도끼를 뿌리는 것이 극에 달하였으므로 조야가 진동하여 놀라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나 이때 임금은 왕자들을 비호하기만 하여 감히 말을 할 수가 없었고 이에 대해 말하는 이는 배척을 당하였으므로 대간도 논계하지 못하고 재상들도 감히 말하지 못하였다. 이 여인들을 죽이기 전에도 많은 사람을 죽였지만 유독 이 여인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신분이 낮은 여인들이 아니어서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신분이 낮은 이들을 죽이는 것은 더 이상 기록조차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리고 참혹한 도끼를 부리는 것이 극도에 달하였으므로 라는 문장에서 알 수 있듯이 여인들을 아주 잔혹하게 고문하고 죽인 것입니다. 사헌부에서는 순화군에 대한 탄핵이 계속 올라왔는데요. 순화군을 다시 가택연금하려고 하니 순화군이 나는 절대 갇히지 않을 테다 하며 문 앞에서 버텼다고 합니다. 그해 10월 순화군은 내 집이 너무 추우니 따뜻한 집으로 옮겨달라는 요구를 했고, 그럼 따뜻한 집으로 옮겨드리겠습니다 하며 순화군을 유인하여 집으로 들어가게 한 뒤 문을 폐하고 담장을 높여 봉쇄합니다. 순화군은 내 집을 봉쇄하다니 이놈들 죽여버리겠다며 소리를 쳤죠. 문 밖으로 나가려는 순화군을 다시 잡아 가두려는데 문 앞에 앉아서 문을 닫지 못하게 하고 나를 가두려는 니놈들 다 보고 있다. 다 죽여버리겠다 며 또 협박을 합니다. 이에 의금부에서 순화군을 안치하고 봉쇄하려는데 문에서 버티어 봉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복하여 타일렀는데도 듣지 않으니 어찌하오리까 하며 곤란함을 표했고, 결국 금위군 무사들이 힘으로 제압해 순화군을 가택연금하게 됩니다. 순화군은 감시 속에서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답답하게 지냈는데 술을 많이 마셔서인지 풍으로 쓰러져 움직일 수 없게 되었고 1607년 28세의 나이로 요절하게 됩니다. 순화군의 졸기에 대한 선조실록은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는 왕자다. 성질이 패망하여 술만 마시면 행패를 부렸으며 남의 재산을 빼앗았다. 비록 임해군과 정원군의 행패보다는 덜하였지만 무고한 사람을 죽인 숫자가 해마다 10여 명을 헤아리기에 백성들이 그를 두려워하여 호환을 피하는 듯 하였다. 순화군의 행패가 이 정도였는데 임해군과 정원군의 행포보다 덜했다는 문구가 있다는 게 참 충격적이네요. 그럼 정원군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요? 정원군은 선조와 인빈 김씨 사이에서 난 선조의 다섯째 아들입니다.
선조실록에 성품이 포악하고 행동이 방탕하여 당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과 탄핵을 받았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 시험에 실력이 되지도 않는 처남을 억지로 합격시켜 사헌부에 탄핵당하기도 했고, 군적 회피자를 돈 받고 자기 집에 숨겨주기도 했고, 임진왜란 당시 일본과 내통하여 밀거래로 이익을 취하고 지방 행차를 할 때는 막대한 금품을 약탈하기도 했는데 지방 관아의 말 200필에 실어올 정도의 금품을 약탈하니 그렇잖아도 전란으로 피폐한 백성들의 원망이 자자해 선조에게 정원군의 파직을 요구하는 상소가 빗발쳤지만 선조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선조는 이것은 정원군이 한 짓이 아니라 그의 노비들이 저지른 짓이니 나쁜 짓을 저지르는 하인이 있다 하여 주인이 꼭 그것을 다 안다고 할 수는 없다며 정원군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순화군 때와 똑같은 처사이지요. 정원군의 노비들도 정원군을 도와 백성들의 금품을 약탈하는 등 못된 짓을 일삼고 거칠며 아나부인이었는데 길에서 좌의정 김응남의 하인들과 시비가 붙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김응남의 하인들은 집단 폭행당하여 거의 실려가고 말았죠. 선조 35년 9월에도 이들은 사고를 치는데요. 정원군의 노비들 몇 명이 길가에서 창기들을 데리고 희롱하며 놀고 있었습니다. 주인이 개망난이니 노비들도 개망난이었던 거죠. 그들이 시끄럽게 하며 하원군 집을 지나갔는데 하원군 집 노비들이 몇 마디 합니다. 이봐, 뭐 하는 짓들이야. 여기가 누구 집인 줄 알고 제발 조용히 좀 지나가라고. 그 말에 정원군 집 노비들이 너희들이 뭔데 까불어 하며 시비를 걸었고 하원군 노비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이자들이 하며 싸움이 나게 됩니다. 서로 치고 받고 터지고 난리가 났는데 사납고 거친 정원군 노비들이 하원군 노비들을 일방적으로 때리게 됩니다. 그러자 하녀들이 마님! 마님! 하며 달려와 하원군 부인을 부르는데요. 마님, 큰일 났습니다. 이상한 자들이 와서 시비가 붙어 싸움이 났어요. 하원군은 선조의 큰형으로 선조의 아버지 덕흥군 신주도 하원군 집에서 모시고 있어서 엄청난 왕족이었고 정원군의 숙부인 것이니 집안 큰어른입니다.
그런 하원군의 부인이 대문 밖에 나와서 이 무슨 소란들이냐, 얘가 어디라고 행패야 하며 이들을 타일렀는데 아나무인의 정원군 노비들이 하원군 부인을 납치해 정원군 집으로 끌고 가 광에 감금해버립니다. 하원군 아들들이 급히 정원군이 사는 세문동으로 달려가 우리 어머니를 어떻게 하였느냐, 어머니를 내놔라 이놈들 하며 소리쳤는데 정원군 노비들은 아이고 광열쇠가 없네 하며 시간을 끌며 딴청을 부리는 겁니다. 얼마 후 정원군이 돌아왔고 하원군 아들들은 사촌인 정원군에게 열쇠로 어서 광문을 열어라 하며 외쳤는데 정원군이 감히 어디 와서 문을 열라고 하느냐 하며 화를 냈고 날이 밝은 후에야 문을 열어 하원군 부인을 풀어주었습니다. 이것은 선조에게 또 보고가 되었지만 정원군의 노비들조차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처벌은커녕 조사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에 사관이 개탄스러운 심정을 담아 노비들을 추문하지도 못했으니 다른 일을 말해 무엇하겠는가. 왕자들의 폐단이 극도에 이르러 모든 원망이 왕에게 모이니 한탄스럽다. 그래서 옛사람들이 자식을 의롭게 키우려 한 것이다. 라는 기록을 남깁니다. 정원군에 의해 죽은 무고한 사람이 해마다 10여 명에 이르니 백성들이 그를 두려워하여 호환을 피하는 듯 하였다. 라는 기록도 남기지요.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고 온갖 행패를 부린 순화군이 정원군보다는 덜하다는 평가가 있으니 정원군의 잔혹함이 어떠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정원군이 인간적으로 조금이나마 동정받을 수 있는 것은 아들 능창군이 역적으로 몰려 죽은 일인데요. 능창군은 광해군 때 역적으로 몰려 강화 교동으로 귀양 갔다가 사망합니다. 아들 능창군이 사망하자 정원군은 술로 세월을 보내다 39세 한창의 나이로 화병에 걸려 사망하게 됩니다. 이런 개망나니 왕자 정원군의 또 다른 아들 능양군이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이 되면서 정원군은 사후 묘호가 달라지게 됩니다.
정원군의 아들 인조가 정원군을 왕으로 추존하여 정원군은 원종이 됩니다. 정원군에 대한 기록 중 신중하고 효성과 우애가 남달라 선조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 라는 기록이 있는데, 이것은 정원군의 아들 능양군이 왕이 된 후 그에 의해 만들어진 평가입니다. 선조가 자신의 아들들에 대한 비행을 처음 보고받고 바로 조치를 취했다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고 재산을 빼앗기는 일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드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수다몽더 역사 속 사건 파일 퀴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